오케이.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방금 뭐야, 뭐야, 세 마리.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gasps> 세 마리네? <laughs> 찾고 있네, 지금.
와. 그러니까 하나 내려와.
아, 다 내려간다.
아니, 근데 한 마리 있다. 어, 두 마리 뭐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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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왜, 뭐야?
어, 무서워.
지금. 확킬.
어,
도망가 일단.
와,
어, 킬.
죽겠다.
이 둥글게, 둥글게, 시작.
<laughs> 계속 돌아!
<laughs>
<laughs> 둥글게 둥글게.
오지마, 제발.
거기로 오는 것만 잡으면 돼요, 그냥.
네, 두 마리.
<clears throat>
음.
저건 어차피 못 쏴요, 저거.
세 마리.
아, 안 오네, 안 오네.
어, 간다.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어,
침 먹고.
음. 가운데 그거 살리는 게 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로 내려봐요, 마우스를. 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어떡해. <laughs> 어디로?
그냥
여긴 없고. 어, 있다, 우리 거.
형 거 진짜 어딨어, 순천이 형.
저기 뒤에, 뒤에, 뒤에. 저기, 저거.
근데 빨리 그니까
내 거 먹어간 거 아니야?
어, 있다.
오케이. 걔네 거 어딨어?
구상만 먹고 간 가셈.
기한이 거 어디 있는데?
계환이 형 여기 2층 어디서 죽었는데? 여기 아래? 4번 핑 쪽인가? 그 왼쪽. 아니, 아니. 그 뒤에.
됐다. 여기, 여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그 왼쪽 위에. 계단 올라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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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있다. 다 있다. 어, 나이스.
이걸 살려?
오.
이걸 떨어져야 돼.
잠시만, 판.
뭉쳐서 한 명 뚜껑 패자. 주먹질로.
어디로 떨어져야 되냐?
근데 이거 4페이지 때 떨어질 것 같은데? 어.
야야야, 아래도 있다. 여기도 차 있다. 여기도 거기 있다. 아, 간다, 가나?
아, 몰라.
일단 코진님한테 가.
직진. 아, 나한테 오나.
코진님 태워주세요. 태우세요. 제가 운전을 해드림.
여기 총 누구 줄까? 여기 큐비유라도.
나 총 먹으면.
탄.
우리 트렁크에 나눔 좀 해봐.
연막밖에 없어.
그, 이거요.
아, 앞에 사람 뛰다!
야, 근데 걔네는 뭐 거긴가 보다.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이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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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내 앞에 왔다. 아니!
헐.
왜 안 죽어? 개피 아닌가?
반대로 돈다. 반대로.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반대로?
뒤에 시체 박스 하나 있다.
오케이. 야, 앞에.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코진님 뒤에 파밍하고 저거.
아, 뚝배기가 없어.
아!
아,
이게 보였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아직 있어요. 전기차 뒤에.
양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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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양가 팔았어. 양가 팔았어.
세 마리인데, 여기?
나 구상도 없다, 이제.
붕대 있어.
아!
붕대는 있어?
아, 까비.
애들 다. 어?
왜?
그렇지. 안개 쪽에 있지.
이거 자리 먼저 먹어야 되는데?
2대2 같은데?
코지가 오른쪽으로 좀 더 돌고.
어, 저기 두 명 바로 보인다.
어디, 어디?
뛴다.
그렇지. 쏴주고, 한기가. 코지 그쪽에서. 그렇지. 봐줘. 나이스! 라스트 뒤에 한 마리 있어. 나무 뒤.
어디 나무 뒤? 아, 하긴.
쏴봐, 상기야. 거기 쏴봐. 나무를 쏴, 상기야. 아무렇게나. 계속 쏴. 나올 때까지 코지가 좀 더 나와. 기다려봐, 코지. 상기야 쏴줘, 계속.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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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코지, 우리 한 건 했다.
우리 둘이서 했다.
야, 미쳤다, 미쳤다. 야.